어, 하이파스쿼트 볼륨을 이제 조금씩 늘려보고 있는데 어, 80kg 7회 4세트는 처음 해봤어요. 어, 마지막 세트는 이제 RP8 정도를 기대했지만 어, 8.5에서 9까지 가버려서 조금 아쉬웠어요. 어, 일본 가기 전에 이제 운동했던 영상인데요. 어, 이번 주까지 이제 축적 블락을 끝내고 다음 주부터는 이제 강화 블락을 들어갈 예정입니다. 벤치프레스는 40kg로 7회씩 했었어요. 어 처음 한 개만 정치로 하고 나머지는 터치앤고로 했었습니다. 어 마지막 세트도 이제 RP 7 정도로 확실히 요즘 벤치프레스가 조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목소리> 음, 개인적으로는 이제 레플이 중요한 운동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어하거는 이제 확실히 좀 허리 부담이 크긴 한 운동인 것 같아요. 어 다음 주부터는 약간 수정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수정. 이제 다음날 한 운동인데요 어, 39kg로 9회 5세트를 했었어요 어, 첫 세트 하고 나서 이제 나머지 4세트를 이제 할수 있을까 좀 걱정했었는데 어, 첫 세트만 좀 힘들었고 막상 해보니까 뭐 다음 세트부터는 의외로 쉽게 했었던 것 같아요 어, 마지막 세트는 rp8 정도였습니다 어, 이제 이대로 여름까지 계속 상승하는 그래프였으면 좋겠어요 좀 많이 걷기도 했고 잠도 제대로 못 자서 그런지 어, 이번 주까지는 이제 아직 피로가 안 풀린 것 같은데요. 어, 그래서 그런지 좀 하체 운동은 좀 많이 힘들었어요. 어, 오랜만에 이제 해보는 무게였는데 마지막 세트는 RP 9 이상이었어요. 어, 이제 하는 당시에는 좀 어, 여러 가지로 약간 실망감이 있었는데 뭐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keep me coming 약점극복을 위해서 이제 핵스쿼트도 열심히 하고 있어요. 어, 핵스쿼트는 인사할 때마다 조금 두려운데요. 아마 이제 할때 어깨에 좀 묵직하게 눌려져서 그런지 어, 왠지 좀더 음, 어, 힘든, 힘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도 하고 나면 항상 근육통에 시달리네요. Yeah. When I miss, when I miss you, no, I don't wanna be left alone.